네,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. 제가 국내에서 오랜만에 이렇게 광고 찍게 된 것 같은데 좋은 기회 그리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. 또 제가 좋아하는 의류 쪽의 광고이기 때문에 많은 걸 도전하고 이쁜 옷들도 이렇게 많이 입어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는 네, 저도 그렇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 다들 하나씩 네, 편하게 <laughs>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 네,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단 오늘 많은 분들이 너무 수고 많았고요. 아, 이 광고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나중에 웹사이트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꼭 놀러 와주세요. 아, 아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 뭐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우, 괜찮은데요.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거 꽃인데요. 멀리서 보면 되게 트러플 같아요. <laughs> 어, 꽃도 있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일부러 검은색, 빨간색으로 하시는 건가요? 제 색깔이라서. 아, 감사합니다. 일단 스타플레이도 네, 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진짜 하나 어, 좋은 점을 얘기하자면 이런 질문이 되게 재밌어요. 저는 평소에 자주 받은 질문이 아니라 뭔가 제 일상이나 그냥 꾸밈 없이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인터뷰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. 네, 여러분들 스타플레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케이크 감사해요, 여러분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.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? 아, 그래요? 네. 꽃은 가져가겠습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우와. 어. 아, 이것도 먹는 건 줄 알았어요. <laughs> 네.